자, 제가 오늘 할 맵은 라인강 포트리스 서바이벌 미션입니다. 30년인가 그 정도를 살아남으면은 저절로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맵 시작 360개월 딱 떠있죠. 그래서 맵이 상당히 작아요. 근데 이쪽에서 적군들이 계속 쳐들어온다고 합니다. 북쪽이랑 서쪽에서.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승리 조건들이 다 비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 00000. 그래서 살아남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인구수조차도 없다라는 거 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뭐 마지막 한 28년 되는 해에 엄청나게 쳐들어온다고는 하는데 괜히 겁주려는 것 같고요. 딱히 어려울 것 같진 않습니다. 일단은 조그만하게 여기다가 마을을 지어서 여기가 농사를 지을 수 있고 여기가 이제 농사를 많이 지을 수가 있는데 원주민들이 엄청나게 막 흩뿌려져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교화시키기보다는 그냥 최소한의 인구로 최대한의 효율을 짜내서 막아내는 것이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구수 찍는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 2000명 정도 가지고 계속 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치안소를 짓지 않아도 되는 그런 버프가 있죠. 일단은 조그맣게 지어준 다음에, 아, 여기 돌이 있네요. 아이씨. 아, 괜찮습니다. 6대2 지어주고요. 그냥 막 지어요. 막 지어. 일시정지 풀고요. 저수조는 여기다가 지어주지 뭐 그냥. 어? 이렇게 지어줄게요. 쭉쭉 들어오고요. 분수대 바로 하나 지어줍시다. 두 개 바로 지어줄게요. 물이 다 공급이 되죠? 다 2대2로 다 이쁘게 잘 컸네요. 아, 여기 빼고. 아, 좀 아쉽습니다. 괜찮아요? 자, 이제는 바로 이제 식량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나무들 좀 지워주고요. 나무를 다 지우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약간 천연 요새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너무 막 지우면은 나중에 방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한 농장 이렇게 4개 정도 지어준 다음에 곡물창고 너무 멀리 지으면 안 되고요. 이쯤에다 그냥 지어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특수명령 밀 보관 가능 끝에다가 기술자 금수 하나 짓고요. 제 생각에는 이거 블럭이 좀 크기 때문에 한 5개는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네, 사람들 고용이 됐죠? 마이너스 6. 그럼 바로 신전을 지어줍니다. 수영 신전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잘못 지었죠? 머큐리 다시. 아! 머큐리? 하고 저장을 해줍니다. 오케이? 자, 밀들이 쌓이고 있고요. 쌓이자마자 바로 식량 보급해주고 소형카사까지만 올려줄 거예요. 번영도 등급 채우는 것도 심지어 없기 때문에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잠깐만, 나 실수한 게 하나 있어요. 이거 어려움으로 올릴게요. 난이도. 어려움으로 올리고, 자, 이제 무역이 가능한 도시들을 보면은 제가 무기를 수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적군이 진격을 해온다고 하기 때문에 저는 무기 산업을 바로 가동을 시킬 건데 여기에 돌들이 있습니다. 그죠? 안석지대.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은 여기다가도 철을 캐서 무기를 만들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작업장 가서 무기 작업장을 일단은 4개만 지어주고요. 저장소는 여기 지워서 여기다가 반대쪽에다가 저장소를 하나 지어줄게요. 무기 보관 가능. 원래 어차피 무역상인들이 이쪽에서 나와서 여기 북쪽으로 가서 올라가기 때문에 가는 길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작업장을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고요. 무기 보관 가능해놨고요. 자, 밀 곡물창고가 조금 쌓이는 속도가 좀 느려요. 좀 하나 더 지어줄게요. 일단 저장을 해주고 사람들이 더 들어와야 되죠. 자, 무기를 바로 달라고 합니다. 네, 쌓일 틈도 없이 이거 잘했네요. 좀 더 일찍 시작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사실 이거보다 더 빨리 하기가 좀 어렵죠. 네, 사람들 들어올 만큼 들어왔고 일단 시장을 지어서 사람들을 더 들고 와야 돼요. 더 들여와야 돼요. 그래서 일단 식량을 분배를 해줍시다. 식량 분배해주고요. 돈이 저희가 초기 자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낌없이 써줍니다. 왜냐하면은 제 생각에는요, 이 블럭 하나 가지고 이 게임 끝낼 수 있어요. 내 생각에는. 이거 이상 필요가 없어. 요새 자체는 인구수가 영향이 없기 때문에 요새만 지으면 되거든요, 사실. 성벽이랑. 자, 무기 만들고 있고요. 두 포대. 자, 여기다가 저는 보급창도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 보급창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아예 그냥 밀농장을 더 많이 만들어 놓읍시다. 일단 지금 여기 있는 모든 거주지역에다가 식량을 뿌리느라 이 식량이 바닥에 난 거고요. 어느 정도 얘네들이 식량이 쌓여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곡물창고가 서서히 차기 시작할 겁니다. 일단 군단병 요새를 바로 지어줍시다. 여기 10포대 일단 무기 보내주고 우리는 요새 가서 군단병 요새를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다가 요새 군단병 요새를 짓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나무는 최대한 안 지어줄 거예요. 천연 요새이기 때문에. 저장을 한번 더 해주고요. 그리고 무기도 이제 천천히 팔아야 되는데 잠깐만. 일단은 무역로부터 개통을 해놓읍시다. 300원 아르게토라툼 자문관 방문해서요. 무기를 한 4포대 정도 남기고 팔라고 하고요. 가격을 한번 볼게요. 여기 가격 만졌는지. 아, 정상이죠. 180원. 그래, 이게 정상적인 수치예요. 215원 포도주 판매자 수치 160원. 이게 정상 수치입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자, 여기 사람들 더 들어오니까 일단 극장이랑 지어주기 전에 이거 일단 소비부터 해야겠죠? 소모부터 해야겠죠? 이 실업률을. 예, 일꾼들을. 사관학교도 하나 지어줄게요. 그냥 사관학교도 하나 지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사관학교 하나 지어주고요. 그리고 철광 하나, 무기자소 2개 더 지어요. 일꾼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기를 주산업으로 삼아야 됩니다. 군단병 많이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무기를 근데 파는 곳이 론디니움도 있어. 해상무역로긴 한데 괜찮아요. 부두를 지으면 돼요. 부두 여기 딱 들어가거든요. 비너신좀 옮겨요. 여기 들어간다, 부두. 그러면은 대박이네. 여기 그냥 이어주면 되네요, 길을. 너무 좋네. 아, 근데 이거 모서리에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리네. 괜찮아요. 그래도 여기에 스폰 포인트가 여기기 때문에 절대 무너질 일은 없을 겁니다. 화재 위험은 당연히 없고요. 북쪽지방이기 때문에. 사관학교 가동되고 있고 요새 모이고 있고 병영을 하나 더 지어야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공격은 괜찮을 겁니다. 무난하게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성문을 일단 하나 지어주고요. 게이트. 그 다음에 양쪽으로 성벽을. 나무들은 최대한 안 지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나무는 절대 부술 수 없는 element이기 때문에, 요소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놔둡니다. 최대한. 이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 너무 두꺼우면 탑이 못 쏘거든요, 활을. 자, 탑이 가동되니까 자, 이렇게 4% 올라갔죠. 자, 이제 곧 쳐들어온다고 합니다. This enemy is imminent. Invasion imminent. 여기가 여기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이라서, 근데 농사를 더 지을 필요가 있냐는 거거든요, 저는. 목표가 없기 때문에. 아, 여기까지는 안 갔구나. 사관학교 다시 지어줄게요. 여기다가 기술자 분수 하나 더 짓고 해줄게요. 아, 드디어 이제 돈이 적자가 났네요. 돈을 계속 쓰다 보니까 흥청망청, 그죠? 여기다가 일단 탑부터 지어줄게요. 그래도 이제부터는 돈을 아껴야 돼요. 그죠? 자, 지금 마이너스 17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극장 지어줍니다. 극장이랑 학교 그냥 다 지어줘. 뒤에다가 나무 같은 거 심어주면 좋아하거든요. 가로수, 소나무. 좀 뾰족뾰족한데 괜찮아요. 올라왔죠? 저장해주고요. 이제부터는 돈을 모아야 돼요. 이제부터 돈을 모읍시다. 무기를 팔고 이 부두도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무기를 두 배로 팔 수 있는데 일단은 우리 제 생각에는 이거 군단병 요새 하나 더 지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지어줄게요. 아, 중간에 돌이 있어가지고 딱 붙이질 못하네요. 괜찮아요. 일단 군단병 요새 하나 더 지어줬고요. 투창병 요새도 하나 짓는 것도. 근데 돈이 없죠. 근데 지금 안 돼요. 인구수 신기원 몇 명이야? 1000명입니다. 자, 1000명 갖고 360개월 살아남기 어떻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얘들이 다 2대2로 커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뒤에다가 저수조를 더 지어줘야 돼. 아, 잠깐, 1000명 갖고 이기기로 했잖아 근데. 그죠?
아, 벌써 이렇게 무너진다고? 아니야. 우린 1000명 갖고 해낼 수 있습니다. 1000명 갖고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농장이 사실 너무 많아. 오버했어 너무. 두 개 지워줍니다. 이 신전을 두 개씩 지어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다. 하나당 두 명 고용해서 뭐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아, 조금 더 어떻게 좀 잘 하고 싶은데 여기다 성문을 지읍시다. 아예 막아버려. 자, 황제 감사해야죠. 이렇게 해서 탑 하나만 더 지어요. 병영을 두 개 이상 지어도 되는데 우리는 1000명으로만 깰 거기 때문에 일꾼이 부족해요. 지금 일손이 부족한 상태라서 병영을 두 개 짓는 거는 패스. 이거 좀 쉬운데? 너무 시시한데? 속도 좀 올릴까요? 임금을 올리네요 자꾸. 근데 아, 임금 많이 올리네요. 아, 그래요. 무기 15포대. 그러니까 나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그 무기를 더 만들고 싶은데 마르스 축복까지 내려줬네요. 자, 이번에 여기서 왔습니다. 일단은 앞으로 전진 배치해주고요. 얘도 분단병, 종대, 숲속에서 창을 던지세요. 그리고 최대한 탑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뒤쪽으로 빼주고요. 좀 뒤쪽으로 빼줘. 그래서 근데 너무 적게 온다. 어딨어? 나야 어딨어? 어? 여기 파란 옷 입은 애들 더 있었는데? 그냥 도망갔나? <clears throat> 그냥 도망갔네요. 야, 솔직히 38이면은 이거 올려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세금? 범죄율 문제 없죠. 아, 텐트로, 오, 씨. 헐, 미쳤다. 식량이 부족해서 퇴화해버렸어 집들이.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안되겠습니다. 아, 로마에서 임금 또 올렸대. 미친놈들. <laughs> 왜 저렇게 올리는 거야? 왜 저렇게 올리는 거야? 그만해. 그만 올려. 와, 퇴화하는 것 봐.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뭔 시츄에이션이야 지금. 마이너스 100이라고? 뭐야 이거. 식량 미친. 야, 그만해. 요새가 많아서 그런가 봐. 나 몰랐어요. 요새 숫자에 비례하는지 몰랐어요. 2주에서 나갔는데 미치겠다. 뭐야 이거. <laughs> 갑자기 개판이 돼버렸어. 순식간에. 아이씨. 야, 이건 아니지. 이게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게. 야, 잠깐만. 아, 미쳐버리겠네. 요새 부숴야 되잖아. 여기 농장 더 지어야 되잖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잠깐만. 치안소 짓고요. 마이너스 105, 마이너스 157이라고? Oh my god. 뭐야 이거. 자꾸 나가 사람들이. 아씨. 그죠? 그러니까 요새 숫자랑 보급창에서 가져가는 식량 차이가 안 났을 텐데 패치 노트에 그런 거 못 봤는데. 와, 미친. 뭐야 이거. 임금 너무 높아. 그리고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사실 상관없어. 사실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이건 서바이벌 게임이기 때문에 승리 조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뜻이냐? 감시, 공포정치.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요새가 너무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고 있대. 이건 좀 그래. 이건 좀 심했다 내가. 그래, 이건 좀 심했다. 여기다가 제가 이런 요새 같은 이런 석상 같은 거 지어줄게요. 이렇게. 그죠? 좋죠. 너무 좋죠. 소형 카사까지 올라가요. 심지어. 어마어마해. 뒤에다가는 대형 석상 하나, 둘, 셋. 어떻습니까? 지금 마이너스 200이에요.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고 있긴 합니다. 들어오고 있긴 해요. 마이너스 178. 과일을 달라 그러네요. 그리고 내가 무기랑 철을 그렇게 잘 갖다 줬는데 과연 내가 과일까지 갖다 줘야 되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굳이 굳이 과일까지 가져다 줄 필요가 있을까? 없다고 봅니다. 자, 지금 또 식량이 부족해지고 있어요. 왜? 요새를 두 개 지으니까 귀신같이 보급창에서 엄청 처먹네. 아, 이거 보급창 너무 심한데? 좀 심각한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나 자금이 왜 이렇게 부족하지? 요새랑 석상 때문에 그런가? 일단 치안소 둘이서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잡아내고 있어요. 그 불난자들. 자, 병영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실업률이 너무 낮아서 일꾼이 너무 없어가지고 안 되고요. 여기다가 또 농장 지어야 되겠는데? 어떡하냐? 일단 선박용 다리를 하나 지어줄게요. 1300원. 왜 이렇게 비싸? 700원. 아씨. 황제 도촉장 무시하고요. 우린 대신에 이거 보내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얘 돈 봐. 나 도시에 기부를 일단 할게요. 500원, 1000원 기부를 하고 선물 발송해줍니다. 사치스러운 스타와 기린을 선물해줄게요. 자, 마이너스 100까지 어느 정도 들어왔고요. 우리는 지금 비너스 시인을 계속 숭배를 하면서 그 젊어지는 축복을 받도록 합시다. 나이를 거꾸로 먹는 축복을 받아야 해요. 일꾼이 부족하기 때문에. 대형 축제 좋고요. 자, 계속 열어줍니다. 또다시 부채 발생. 축제 열어서 괜찮아요. 왜 이렇게 돈이 없냐? 지금 자꾸 군단병에다가 무기를 보내주느라 무기가 안 쌓여서 돈이 안 모이는 거거든요. 이거 군단병 다 쌓이고 나면은 사실 상관없을 거예요. 근데 군단병이 자꾸 죽어나가니까 무기 생산량이 좀 높으면 좋을 텐데 여기서 왔네요 이번엔. 자, 한번 쏴주고요. 한 마리는 잡아야죠 우리. 잡았죠? 뒤로 와줍니다. 두 마리 잡았고요.
아, 투창병이 많이 죽었는데 투창병은 죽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얘들이 무기를 안 먹기 때문에 얘들은. 자, 지금 군단병이 열심히 싸워주고 있는데 군단병 한 명도 아직 죽지 않았어요. 제 생각에는. 하지만 투창병이 지금 다 도끼로 작살이 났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요술 복귀. 투창병이 다 죽었어. 하지만 괜찮다는 거, 그죠? 괜찮죠? 괜찮습니다. 투창병은 금방 모여요. 좀 빠른 속도로 돌립니다. 야, 실업률 0% 완벽한 밸런스를 제가 지금 맞춰놨어요. 황제의 요구 보내주고요. 이 황제가 요구를 해오면은 빨리 보낼수록 이 지지도가 올라가는 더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 군단 요구를 하네요. 심지어 no invasions요? 소부대, 소규모의 부대가 쳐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군단병 2개 그냥 보내줄게요. 군단병, 아, 투창병까지 세 부대 어때? 군대 파견. 우리 개선문을 주겠죠, 그러면은? 개선문을 하사하실 겁니다. 자, 무기를 달라 그러네요. 너무나도 쉽다. 아, 이 맵 만드신 분 뭐 잘 모르시네. 너무 쉽네. <laughs> 너무 쉽네. 너무 쉬워. 자, 팰리세이드 말고 국부적인 반란. 자, 우리 군대를 파견한 사이에 왔네요. 아, 강 건너편에서 왔네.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강으로 들어온 애들 여기서 막으면 돼요. 언덕 막기 그런 게임 많이 해보셨죠? 스타크래프트에서. 딱 그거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이게 어디 가니 얘네들? 왜 뒤로 가? 일로와 일로와. 아, 길이 막혀있구나 여기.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야, 잠깐만. 일시정지. 자, 마르스 정령까지. 로마 도시 방어 성공. 97까지 올라왔어요. 지지도. 미쳤죠? 자, 여기서 1대1 자웅을 겨루는 거예요. 이 대교와 여기 위에서, 선박 다리 위에서 1대1로 싸우는 거야. 어우, 그냥 들어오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녹아내립니다. 한 명, 아, 조금 닳긴 했는데 괜찮아요. 아니네. 한 명 죽었네. 한 명. 토끼 군단. 괜찮아요. 근데 큰 의미가 없었다. 그렇네요. 자, 치안소 하나 지어줄게요. 개선문을 지을 수가 있어요. 개선문. 근데 이게 문제가 개선문 중간에 있는 이것도 도로로 간주를 해가지고 얘네들이 교차로 생기는 거거든요. 여기 지나가지, 여기로. 여기로 다니죠, 여기 중간에. 하지만 이 정도는 괜찮다. 자, 거의 다 왔대요. 빨리 오세요. 야만인들 공격. 여기서 왔어요. 비너스의 축복까지 받았네요. 근데 아무런 효과가 없었고요. 무슨 축복을 해준 거야? 자, 이 정도로 그냥 충분히 맞겠죠?
자, 끝났습니다. 요새를 복귀. 26, 25, 24개월, 2년 남았어요. 너무 쉬워. 세상에 세상에. 제일 위험한 놈들은 여기 내부의 적인데 군단병 요새를 두 개를 이렇게 깔아가지고 범죄율이 너무 낮아요. 그죠? 자, 야만인들의 공격 어딨어? 좀 많이 왔어요 이번에는. 이게 마지막 공격일 것 같아요. 마지막 공격. 아, 이럴수가 이럴수가. 뭐야, 또 온대. 하나 더 온대. 하나 더 온대. 세 개야. 세 개. 엑스트라 세 개야. 그래, 어디까지 오나 한번 보자. 응? 얼마나 강해져서 오는지 봅시다. 나를 기쁘게 해줘야 할 것이야. 잠깐만. 이거 세금 한번 팍 올려볼까? 세금 한번 올려볼까? 바로 올라오죠. 이게 범죄 바로 올라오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반란 진압군이에요. 얘네들은 내부 반란 진압군 두 부대, 군단병 두 부대, 사관학교에서 훈련까지 받은 별도. 근데 이게 20%를 올리니까 아, 짭짤해요. 세금 수익률이 나쁘지 않아. 이게 <laughs> 20%가 확실히 좋아요. 자, 어디서 왔을까요 이번엔? 자, 좀 많이 왔어요. 이번에는 많이 왔어요. 많이 옵니다. 자, 우리의 반란 진압군까지 출동. 하지만 이 사관학교 훈련 받은 친구들은 의미가 없어. 너무 세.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가장 위험한 애들은 여기 내부의 적입니다. 아, 그냥 아예 이주해서 나가네. 아, 아예 이주해서 나가는구나. 그래요. 그럴 수는 있죠. 미안하다, 야. 8% 다시 낮춰줍니다. 승리. 저 살짝 놀랐어요. 이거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이거 배너랑 나팔 소리가? <laughs> 기분 좋은 승리, 진급 승라. 딱히 의미는 없었지만 너무 쉬웠죠? 너무 쉬웠습니다.